아버지 입원 날 거짓말하고 해외여행 간 아들 며느리 피눈물 나게 했습니다. 저는 칠십사 세 주부입니다. 지난달 남편이 저녁 식사 중 갑자기 쓰러졌어요. 젓가락을 떨어뜨리더니 고개가 축 늘어지더군요. 일일구에 신고하고 병원으로 급히 실려갔습니다. 뇌출혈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은 즉시 수술해야 한다고 했죠. 저는 떨리는 손으로 수술 동의서에 서명했습니다. 아들 민수한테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민수야, 아빠가 쓰러졌어. 지금 수술 들어가. 빨리 와. 민수는 지금 바로 가겠다고 했죠. 하지만 두 시간이 지나도 민수는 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전화를 걸었더니 며느리가 받더군요. 어머니, 저희 내일 새벽 다섯 시 비행기거든요. 발리 여행이요. 육 개월 전에 예약했어요. 취소하면 이백만 원 다 날아가요. 귀를 의심했습니다. 시아버지가 죽어가는데 여행이라고요? 민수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 중환자실이면 어차피 면회도 못하잖아요. 저희 다음 주 수요일에 돌아오니까 그때 뵐게요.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저는 홀로 병원 복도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남편은 이틀째 되는 날 혈압이 떨어지며 위급해졌어요. 다행히 사흘째 의식을 되찾았지만 우측 마비가 왔습니다. 칠십사 세에 제가 혼자 간병해야 했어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지만 버텼죠. 일주일 후 민수 부부가 면세점 쇼핑백을 잔뜩 들고 나타났습니다. 햇볕에 그을린 얼굴로 많이 힘드셨죠? 라며 웃더군요. 저는 참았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이제부터 명절에도 오지 마. 너희는 이미 자식 자격을 잃었어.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유언장을 수정했습니다. 아들 몫을 대폭 줄이고 힘들 때 곁을 지켜준 딸에게 더 많이 주기로 했죠. 과연 이를 본 아들 며느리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아버지가 뇌출혈로 중환자실에 계신데도 해외여행을 떠난 아들 부부의 칠십사 세 어머니가 내린 최후의 결단의 결말, 아래 화살표 방향을 눌러 확인해 보세요.